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이고. 자, 일단은 얘는 짧게 잘라버릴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안녕하세요. 더더 힐링정원입니다. 어, 오늘은 진백 향나무 어, 사리 만드는 법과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는 방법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키우면 어, 지금 현재 보이는 이제 나무들처럼 한 이 년 정도 키우면 이 모습으로 좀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한번 끝까지 한번 시청하셔서 진백 향나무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가지는 일지, 이지, 뒤까지 약가지. 보통 그 정형화된 그런 나무로 모양목이라고 한다죠.
음.
근데 지금 이 상태로 해놓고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근장이 나오잖아, 그지?
네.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뭔가가 나오는 건데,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이고. 그럼 이제 뿌리가, 음, 그럼 뿌리, 뿌리가 지금 이, 이게 지금 이런 애들이 못 쓰는 뿌리란 말이야.
이쪽, 이쪽으로도 한 번만. 여기가 정면. 음, 무슨 뿌리 자르고.
줄기의 흐름을 방해를 한단 말이야.
음,
자, 이거 두 개만 없애놔도 이제 흐름이 올라가죠.
깔끔해 보여요.
자, 얘도 이제 순서대로 내가 이제 정면을 이쪽으로 잡아둬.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일로 갈 거냐, 일로 갈 거냐 고민. 이거 안 쓸 거란 말이에요.
아, 사리로 쓰기 위해서 어, 그냥 가지만, 네.
어, 나중에 이제 길이는 내가 조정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아, 향나무기 때문에.
음, 길이는 내가 나중에 뭐 요만큼 써도 되고, 바짝 안 자른다고.
음, 음, 굵은 가지 죽일 때.
음, 가능하면. 자, 그럼 이쪽 정면인데, 이, 이 가지는. 자, 이거, 이거 봐봐요, 이거. 지금 그쪽 정면이라고 그랬죠? 지금 이거 잘라내니까 어때? 이 흐름이 확실히 보이죠? 자, 이거는. 자, 이게, 이걸 쓰면 이게 약간 포인트 가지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얘, 이걸 쓰면 얘가 없어져야 되거든? 이 앞가지가. 근데 이게 너무 여기서 이 각도 자체가 둔각으로 이게 좀 이쁘지는 않다, 않을 것 같아요. 판단이.
음,
자, 그래서 나는 얘를 안 쓸 거야.
음,
너무 굵어. 그리고 방향도.
음,
자, 또 안 쓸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결정이 나면.
어, 가지만 얹어 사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자, 굵은 가지를 쓰는 경우는 가늘어짐이 유지가 됐을 때 쓰는 거지. 그게 어느 중간 부분이나 이 지심보다도 더 굵어진 가지는 못 쓰는 게 원칙. 그래서 소재 고를 때도 아, 이건 쓰겠다 못 쓰겠다, 이제 그건 나중에 그런 판단도 같이 해야 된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자르면 돼.
음,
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요 가지는, 요 가지는 굵기가 어느 정도 맞아요, 지금. 근데 이거를 쓰면은 이게 여기서 날아가야 되잖아. 그러면 지금 이거 죽였지, 이거 죽였지, 이쪽에 가지가 없어. 그리고 얘도 못 써. 얘는 뒤에 혹이 있잖아, 혹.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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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지고 혹이 됐잖아. 자, 이거는 사리도 못 써.
음.
이런 혹은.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지고 이렇게 된 건 사리도 못. 이걸 여기서 사리로 쓴다 그러면 길이를 이만큼 남겨야 되는데 주간이랑 붙어가지고 오히려 이게 더 가려버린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도는 거거든요. 잘 보여요?
네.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일단은 얘는 짧게 잘라버릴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혹이, 자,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죽었잖아. 이거 있는 가지가 아니야. 이건. 그래서 헷갈리면은 이렇게 해놓고 우리 사리 까는 건 알죠? 해보셨죠? 껍데기 까버려. 하얗게 되면 좀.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나무를 어떻게 해요?
가정.
자, 지금 가지가 없어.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이제 여기서 이제 뭔가가 나오는 건데, 머리를 이걸로 안 쓰고 이쪽에서 머리를 하나 써. 요거는 조금 이제 어쩔 수 없다 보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밑으로 내려, 이 공간에 가지가 없잖아요. 그럼 위에 있는 거 중에 내릴 게 있어. 보통 송백류는 아래에 있는 가지를 위로 끌고 올라가지는 않아. 그게 아리랑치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뱄다고, 이쪽이 뱄다고 아래쪽에 있는 가지를 첫사 감아 가지고 위로 채우지 않는다고. 기본은 위에 쪽에 있는 가지를 밑으로 끌어내려. 그게 송백류들 특성이에요. 가지 받는 게. 자, 얘는 제가 일단 보고. 자, 머리 이쪽, 여기 지금 두 개잖아. 보면 이렇게. 그 요거 쓸 거야, 요거 쓸 거냐인데, 뭐 이제 배양을 해본 사람 같은 경우는 이거 써. 오히려 상부라. 근데 이건 너무 없어, <laughs> 세력이. 자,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요건 잘라 버릴게요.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만들 거야. 요거 가지고 가지 하나 만든다고 이제 요 위치에서. 그 다음에 얘는 앞가지인데, 얘도 가지 구성을 보면, 자, 이렇게 잘 보여요? 여기, 여기 앞에 여기 하나 있는데, 얘는 여기서 뭐 첫사 감아서 이렇게 써도 되고, 얘는 눕히면 되지. 얘, 얘는 흐름을 안 가려야 되니까 살짝 옆으로 오겠죠. 그 다음에 얘 이렇게, 그 다음에 세력 상부니까 찝어줘야 되고. 자, 여기가 이제 문제야. 이제 머리를 뭘로 쓰느냐. 이걸 다 쓰기에는 너무 여기 가 없잖아. 보여요? 여기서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데, 이 부분 여기서 여기 가늘어짐이 이것까지 써버리면 너무 높아지고.
잘 보여요.
자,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자, 이거는 못 써.
머리로 꼭대기로 쓸 게 얘가 제일 높아. 여기서 얘가. 그래서 얘를 머리로 쓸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죽여. 헷갈리니까 이렇게 죽여버려. 얘를 머리로 쓰고, 그러면 이게 너무 붙었으니까 이게 세 개인데 너무 가깝죠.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게 죽어 또. 아, 말을 또 죽어. 그러니까 또. 자, 이렇게. 그럼 얘가 뒤로 오고 얘는 찾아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올 거라고. 그럼 앞가지는 이 둘 중에 하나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러니까 이 머리는 얘가 제일 높아야 돼. 앞가지를 이, 이 머리보다 위쪽에서, 뒷가지나 앞가지를 머리보다 이 위쪽에 있는 가지를 쓰면 안 된다고. 어렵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밑으로 내릴 거. 풍성하게 가려면 얘를 쓰는 게 낫지, 얘.
네.
음, 얘가, 얘가 더 많고 얘는 좀 어리고. 자, 그러면 세 개 남겨. 내가 이제 상부 머리를 지심은 세 개 남기라고 그랬잖아. 세 개에서. 자, 하나, 둘, 세 개 남겼어요. 지금 겨울이라 좀 물기가 많지는 않아요. 성장기 때는 물기가 많아서 수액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잘 까져.
얘는 송백류는 그래도 분갈이 지금 시기 좋죠.
누가 지금 좋대?
지금 안 좋아요?
겨울에.
겨울에
향나무는 하긴 하는데 소나무는 지금, 소나무 같은 애들은 지금 하면 안 돼.
소나무, 아, 그러겠네.
봄에, 봄에.
봄에 무조건. 근데 가을에도
안 되는 건 없어.
음,
한겨울에 해도 돼. 다만 분갈이 해놓고 사후관리, 관리를 어떻게, 그리고 식물 생리가 휴면기인데 뿌리를 안 만들죠.
음,
활착이 안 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 얘들을 휴면을 못하게 하든가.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이 껍데기 잘 안 까지네. 자, 이거 껍데기 까면 돼, 이렇게. 정 안, 자, 이렇게. 얘는 여기서부터예요. 이거는 다들 해보셨잖아.
네.
저기 시험 볼 때도.
지근지근.
음. 얘는 좀 길어도 될 것 같아. 이 역방향이라. 얘는 그리고 사리도 쳐서 감는다 그랬죠. 사리도 어울림이 필요하면은 쳐서 감아요. 이거 좀, 어우. 음. 자, 보세요. 아까 정면하고. 지금 내가 정교하게는 안 했는데, 지금 일단 이제 가지 위치. 자, 여기 위에 이거, 이거 내가 제낀다고 그랬잖아, 아까. 근데 머리는 지금 이게 너무 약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상부라 다른 애들 세력 좀 죽여주면 이제 힘을 받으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금 방향만 대충 잡아 놓은 거예요. 이거 너무 복잡하죠? 세력이 너무 세면 안 되잖아. 머리로 가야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기본을 잡아서 만드는 게 소재. 저기 아래도 지금 이것도 감아야 되는데. 기본 굵어진 거 잘라내고, 여기 지금 보기 싫어. 이거, 이것 때문에 잘라버려. 자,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너무 길 때는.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남겨놓으라고 했잖아. 사리는 잡고 끝에 잡고 꺾어 이렇게. 그럼 찢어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여기서 찢어내면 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어, 그러면 이제, 어, 지금, 지금은 안, 안 이쁘지. 당연히 처음에 기본만 잡아놨으니까. 기본이라는 거는 이제 정면 잡고 줄기 흐름을 내가 일로 갈 거다. 그 다음에 얘가 머리다. 이제 그 기본만 잡아놓은 거예요.
뭐 얘는 얘도 사리 만들려고 일부러 놔두신 거예요?
이제, 아, 요거는 그냥 이것도 사리 만들던가 아니면 잘라버려도 되고.
음.
근데 하늘사리라고 그래서 이게 지금 보기 싫죠.
네.
이게 지금 굵어서 그래.
음.
얘도 살아 있었잖아.
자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잘라버리든가 안 자르는 거는 금방 자른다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일단은 껍데기를 까봐.
음.
굵은 가지들은.
음.
그래서 그래, 그래서 보기 싫으면은 자르는 거는 뭐 일 초면 되잖아.
가지가 굵으니까 잘라버리고,
그죠?
네.
근데 자르는 걸 붙, 자르는 걸 붙이지는 못하니까 제껴 이렇게.
사리를 먼저 만들어 보고.
그래서 이렇게 벗겨내면 되죠.
이거는 뭐 초등학생들도 가르쳐주면 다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잡으면 이제 끝에서 이걸 조심해야 돼. 너무 많이 잡고 이렇게 쭉 찢었다 가지고 여기서 확 당겨 버리면 이제 밑에가 잘못하면 가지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밑에, 어. 근데 향나무는 아래서부터 이렇게 약간 모양 이렇게 그러니까 틀린 것처럼 그렇게 해도 이쁘, 이쁜 것 같은데.
모양이 어떻게 틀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는 거죠, 사리를.
어, 상관없어요. 자, 좀 짧아졌죠? 좀 거슬리는 게 없어졌죠? 자, 이 단계는, 자, 이제 그게 짧으니까 좀 낫죠.
네, 훨씬 이뻐졌.
나중에는 이런 가지로 써. 지금 여기서 보실 때는 이, 아, 요, 요런, 요런 거, 요런 건 전형적인 모양목. 그럼 모양목은 뭐야? 줄기의 흐름이 있어야 되고, 수심이 나무 중심선이고, 가지는, 가지는 일지이지 뒷가지 앞가지. 어떤 그 정형화된 그런 나무를 모양목이라고 한다. 그래서 다시 넣어버려. 근데 지금 이 상태로 해놓고 이제 작업을 하겠. 근데 이 근장이 나오잖아, 그지?
이거
얘는 실제로 까버려. 잘라.
잘라요?
그건 머리가 앞으로 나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뒷가지로 오고, 얘가 위치는 그러지만 얘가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얘 있던 대로. 여기 이렇게 서고. 그리고 얘는 이제 뒷가지로 그냥 이렇게 여기서 이제 수관이 되는 거지, 같이. 그래서 요 차서 가면 되고, 얘는, 얘도, 요건 까야 되고, 얘도, 얘가 지금 이걸 잘라버리면은 나무가 이제,
있으면 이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아, 이거 너무 굵으면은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음, 음, 올라가야 되는데 좀 짧았어.
그냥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좀 짧게 해서.
아, 아, 그게, 그게, 그게 세우려면은 다시 풀러.
응.
이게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아, 그러면은 풀러야 되는 어, 오케이.
그 머리라 끊어, 끊어. 끊든가 풀든가. 예.
아니면 다시 감, 감아요?
그랬잖아.
음,
첫사가 너무 짧게 하지 말, 아끼지 말라고.
됐다.
계산을 못했어.
어, 몸통살이까지 잘하네, 농사씨.
저요? <laughs> 그냥 해본 거예요.
나는 몸통살이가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데.
멋있다.
어, 저기는 있어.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어디? 어, 어, 그러네.
여기 있어 있어.
살짝 있구나.
음.
근데 이게 약을 또 유, 저기 유황을 발라줘야지. 이거 저번에 저희 그때 향나무 저기 저 여기 어디 가까운 데 갔을 때 있잖아요. 거기서 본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촬영하다가 응, 거기 하는 분이 그래서 물어봤어 그때.
음, 음.
그래서 영상을 보고 저도 처음 해봐요 이거는 몸통살이. 그분은 몸통살이만 계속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향나무는 잘 쉽게 잘 안 죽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소나무는 조심해야 된다고.
이번에 안 가면 고발된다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
음. 어머.
<laughs>
<laughs> 아빠한테 전화 왔어?
어?
어.
박형준 씨 아버님 되시죠?
어. 영어 동영 엄마한테 전화 왔어.
잔소리도 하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돈뿌리 이런 거 잘라내야 되고, 이렇게 펴서 음.
네. 네. 음, 해가지고.
풀어주고.
이 향나무 잘 안 죽으니까.
음.
어, 얘가 되게 많이 늘었네.
음. 그런 건 이제 줄여야지 이렇게.
응. 얘하고 감고 얘 지심을 조금 더 가볼까요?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고, 어디에 이건 첫살 여기.
그래서 얘를 해야 되는데, 음.
어. 그럼 얘는 어떤 첫살로 감고, 아, 그거를 좀 얇아야지.
초콜릿 좀 얇은 거?
이런 데다가 사리에다가 이렇게 감아도 돼요.
어. 음, 얘만 딱 이렇게 해서 단독으로.
예, 예, 예.
아, 그럼 얘는 눕혀야 돼.
딴 데가 다 잡혀 있으면. 어, 그냥 사리에다가, 그다음에 이런 건 얇은 철사로 감아야 돼.
음, 음,
오늘 확 추워진다는데 오늘부터 이제.
음, 어, 내일 온도가 확 떨어져.
그러면 안 된다고.
음, 어,
음.
응. 그래서 높이를 맞추든가.
음, 굵은 거를 남기면 안 된다고.
음.
응.
음,
가지도 굵은 거 못 쓰잖아요.
음,
뿌리도 이렇게 굵은 거, 아니면 이제, 근데 지금은 시기가 안 맞아서 여기서 끊긴 그러고, 자, 이렇게 거꾸로 엉키는 뿌리 이런 거.
음,
지금 이런, 이 뿌리는, 이 뿌리는 거꾸로 방향이 안 맞잖아.
와. 네.
지금 어디서 나온 거야? 여기서 꼬였네, 여기.
음, 그럼 끊어줘야 되겠다.
음, 끊어버려야 돼.
음.
다 잘리네, 뿌리도. 자, 이렇게 이걸, 이걸 없애줘야 깔끔하잖아.
음. 네.
그 다음에 이 직근도 요 밑에 이제 뿌리 보면은, 요 밑에 여기, 여기 뿌리, 여기 굵은 게 있어요. 지금 여기 손으로 보-, 만져보면, 어, 굵잖아.
네. 네네. 네네. 그것도
요거 놔두고,
어, 거기서 그거보다 좀 작은 거 줄여주는 거구나.
줄, 어, 줄여준다고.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가위를 밑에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네. 네.
음, 뭐 처음 보는 거.
아.
음.
상처가,
아, 그럼 여기 있는 애가 이쪽으로 갈아타는 거구나.
아, 그럼 얘가 이렇게 오는 거죠.
음.
이게 이제, 그, 이런 얇은 거야 뭐 일단 놔둬도 되는데, 또 여기 손으로 만져보면은 이제 이런, 이런 것도 너무, 음.
네. 네. 아주 굵은 뿌리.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이건 조금씩만 끊자.
네. 겨울이니까.
음. 여기 정면 잡고, 정면 잡고,
온실로 들어가야 되겠다, 얘는. 네.
심는 거는 또 고정하고, 흙 너무,
네. 그 안에, 안에 넣어야 되지 않나? 그게?
어, 걔들을 다 문질러 버리면,
어, 철, 그, 철사로 조금 눌, 눌린 애가 많은데.
어. 보니까 아까 굵은 애들이 있어야 될 필요가 없죠.
어, 이쪽으로 가고, 얘도 내려가고.
오히려 이쪽으로 와서, 어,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자, 이쪽에서 뭐 가지 하나, 이런 돈 하나 나오면 채우는 거는 나중에 금방 채워.
음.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 만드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심한 경우에 나는 그래도 이거 지금 교육생이라서 이 정도 굵기도 안 낸 게 원래. 굵은 거 무조건 먼저 잘라내고 하려고 그러면 안 돼. 여기가 맞아.
머리는 이거.
알겠습니다. 사리 하나를 만들었어요.